시작. 안녕하세요. 김포시장 김병수입니다. 어, 저희가 오 호선이 마무리 타임에 오고 있어서 어, 우리 시와 그리고 우리 어, 국민의힘 선출직들의 의견들을 좀 담아서 좀 말씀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포시장 김병수입니다. 어, 존경하는 오십일만 김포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김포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김포시장으로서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김포의 출퇴근길은 불편을 넘어 위험입니다. 매일같이 쓰러지고 숨이 막히고 시민의 하루가 고통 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도 오 호선 김포 연장은 아직도 경제성 숫자 앞에서 멈춰 서 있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시민의 목숨을 숫자로 계산할 수 있습니까? 출근길에 쓰러지는 시민이 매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버지를 위해 인당수에, 인당수에 몸을 던졌던 심청의 각오로 어, 저는 김포 시민을 위해 어려운 결단을 내렸습니다. 오 호선 김포 연장을 위해 김포시가 오천오백억 원을 직접 부담하겠습니다. 오천오백억 원은 총사업비의 삼조 삼천억 원의 약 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현재 그리고 앞으로 김포에서 진행되는 모든 도시개발 사업의 개발 부담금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마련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의 수익을 소수 투기 세력에 귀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투명하고 공정하게 관리해 시민과 김포 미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과거 골드라인 사례처럼 시의 본 예산을 줄여 짜낸 재원이 아니기 때문에 시민을 위한 필수 사업이 줄어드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오천오백억 원은 시 재정에 결코 가벼운 돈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민 생명이 위태로운 지금 오천오백억 원은 결코 아까운 돈이 아닙니다. 지금은 시민을 살리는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오 호선은 개발 사업이 아니라 시민을 살리는 안전 인프라입니다. 그동안 김포시는 수십 차례에 걸쳐 정부와 논의를 이행해 왔습니다. 예타 통과를 위한 경제성 보완은 물론 사업의 전제 조건이었던 금폐장 문제도 해결하고 신속한 사업 진행을 위해 검단 지역을 우회하는 대광위 조정안에도 동의했습니다. 서울시 등 인근 지자체와의 협의 역시 성실히 진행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여전히 경제성을 근거로 결정을 지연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포시장으로서 벼랑 끝으로 내몰린 시민의 위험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어서 나섰습니다. 오 호선 김포 연장이 늦어질수록 사고 비용, 사회적 비용, 지역 경쟁력 약화라는 손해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국가적 손실도 커질 뿐입니다. 김포는 오 호선 연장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정부의 결단만 남았습니다. 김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정부는 오 호선 김포 연장 예비 타당성 조사를 즉시 통과시켜 주십시오. 저는 김포시장으로서 약속드립니다. 오 호선이 김포에 들어오는 그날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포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라면 저는 무엇이든 할 것이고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